마가복음 3장 28절 29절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영원한 죄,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뭘까요? 이렇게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용서의 하나님 아니신가요? 복음이 용서의 메시지 아닌가요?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 죄를 저지르지는 않았을까요? 두렵습니다. 성령 모독죄, 도대체 어떤 죄인가요? 이 말씀은 바리새인들이 내린 최종 결론에 대한 예수님의 판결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다 들었어요. 예수님의 가르침 다 듣고 기적도 다 봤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정할 수 없는 진리를 다 보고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들이 결론이 뭐였습니까? 마가복음 3장 30절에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요새 말로 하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설교 수없이 듣고 성경 공부도 많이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내린 결론이 예수님은 귀신 들렸어. 여러분, 그러면 구원 없는 겁니다. 그건 용서받지 못할 죄입니다. 성령 모독죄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모독했어요. 예수님의 가족들조차도 예수님을 미쳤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비방자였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 용서를 구하면 그 모든 죄 다 용서받습니다. 그렇지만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단 하나의 죄가 있습니다. 특히 교회에 출석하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설교와 복음을 듣고도 아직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지 않는다면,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마음으로 여전히 부정하고 있다면 그 죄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성령 모독죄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지옥 갑니까? 결국엔 예수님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겁니다. 지금 당장 그 죄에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유일한 구원자이신 우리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히브리서 10장 17절 말씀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사랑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영원한 용서를 여러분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이나 성경에 대해 더 알기 원하는 분은 가까운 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주세요.